도둥. 애들 지금 단어 영작하고 있다. 준이 왜 움직임이 없냐?
아, 생각하고 있어요, 잠깐만.
오늘은 끝나고 바로 가자.
아우.
뭐가?
네. 아, 영작 문장이 바뀐 거 참 헷갈리네.
뭘 바뀌어 바뀌기는?
사 번이요.
몰라 나 없어. 빨리 안 해? 다 했어?
네.
다 맞지? 얘는? 음, 깔끔하네. 이런 것도 칠까? 그래프 하나 만들어갖고. 안 하면 틀릴 게 있겠나? 틀리면 죽인다. 얘가 이번에?
네.
음. 주어가 we인데 이렇게 돼 있네?
있어요. 이건 it인데 잘못 적은 거.
어? it으로 봤어?
It이에요.
어, it으로 봤어?
네.
설마 if 적진 않았겠지?
네.
이게 뭐래?
나? 이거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고 아니고 있으면 되지. 두 단어인데 어떻게 세 단어가 나오니? 세상에.
아, 이게 모르겠어요. 생각이 안 나요. 알죠? 아니다.
뭐 쓰면 돼, 그래. 원래 이거 아닌데, 긴 단어인데.
원래 뭐예요?
Appreciate.
아,
이렇게 돼 있었나? 원래 오형식으로 돼 있었을 텐데. 관사 붙여주고.
원래 오형식이에요.
몰라.
쌤, 이게 그 뭐라 하죠? 그 살짝 그 그 히스토 그 살짝 그 아 이게 그 단어가
몰라, 나는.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이상하네. 난 몰라.
아, 이제 영상 쓰고 있어요, 이제.
어, 뭐 빨리 해.
아, 네네네.
좀 이따가 다 끝나면은 바로 채점 들어갈 거니까. 왜 단어 치는데 생각을 하니? 바로 팍팍 써야지.
아니 분명히 이게 분명 팠거든요. 근데 진짜 기억이
그럼 봤지 안 본 게 어디니, 임마, 그럼.
이렇게 해도 돼요?
어떤 거, 이거?
네.
어디?
이거요.
어, 맞긴.
네?
나와있지?
네.
자, 그리고 우찬이랑 지훈이는 단어 쓴 거 꺼내라.
아, 단어 쓴 거 그, 쌤.
지, 지운 거네요?
뭐라고?
지운 거네요?
아니, 채점 다 하고.
아,
왜 지금 끝나서 보려고?
아,
아 <laughs> 그러고 싶어요 진짜.
언제 보, 줄게, 그래.
아, 네.
아,
아, 잠깐 하나, 둘,
박지다 어디 갔냐? 너 여기다 있냐?
오씨 망했다.
망해라. 남으면 되지 뭐.
아, 아 분명 아 채널 이거 그 아는데 아.
왼쪽은 전멸이네. 채점하자.
아 진짜 안 돼요. 아니 또 이거 또 다 지우면 또 기억나가지고 또 이제 또 집 가서 잠 못 자요 쌤.
그럼 빨리 써.
근데 지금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어쩌니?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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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문장만 쓰고요, 지금, 지금, 네.
빨리 써봐 그래. 오 분 컷 다시 해야 되겠, 오 초 컷 다시 해야 되겠네.
뭐가요?
이 번 안 썼으니까.
이, 아, 아.
그걸 뭘 고민을 하니? Without for four? If you wanna four? 뭐? 아이고, 그걸 안 쓰고 있네? 세상에? 참나?
아!
자, 집에 가서 억울해라.
어?
어떻게 이쪽은 망했네, 망했어.
아니 진짜 켜 단어 단어 죽이고 싶어요 쌤.
자, 봐봐. 저기 좀 하라.
아! 아, 다 아는 걸 그렇게 있었지 않아요?
야, 이런 말이 어디니? 이게 없지, 마.
그래요?
그래.
세모.
아, 왜 문장을 바꿔요, 선생님? 애들 헷갈리게.
지금 쉽게 줄여줬잖아.
아니, 줄이기는.
왜 이건 없니?
아니, 그 스펠링 기억이 안 나서요.
Appreciate라고 그랬잖아.
A P P L I C.
Ed time인데 그게 어디니?
아, 그래요?
그리고 이것도 얘는 쓰고 형성수도 써야 되는데 이건 안 돼요.
What? 아, 아, 이거 맞아요. 이 선생님이 그때 안 된다고 했는데 냈더라고요.
뭐?
이거요. 그때 I was더라고요.
냈잖아 왜?
네. 근데 선생님 그때 안 된다고 했어요.
낸다고. 언제 내가 안 낸다 그랬다 꼭 나온다 그랬지?
아, 그래요? 아, 아, 단어 그래 이거. 아, 진짜.
이 단어 쓴 거 꺼내봐야지.
아, 단순 그 숙제 뒷면에 썼어요.
어떻게 이걸 안 쓰니?
아, 이,
걸렸네. 어떡하니?
아, 진짜 단어가 잠시만 돌아요.
선생님, grave가 무덤 아니었어요?
Grave다.
아, 뭐 다 맞아?
어, 아니, 다 맞았겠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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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내가 내가 다 맞.
여기다 썼다는 얘기니?
설마.
아니 그 그거예요, 그거.
보자.
네.
Regardless. 자, 개런티를 틀렸네?
음, 네.
개런티 안 썼니?
개런티 있을걸요?
어디 있니?
개런티가 그 여기 여기 보장하다.
어. 근데 왜 틀리니? Generous는 없니?
Generous 유명한데
여기 있네? 근데 왜 틀리니?
어,
Generalize도 있니?
얘는 이제 일반화하다 맞잖아요.
아, 여기 있냐고. 어, 그건 맞았네. Genuine은? 여기 있냐고.
어, 아 이거요?
여기 있네.
네.
여기 단어를 다 쓴 거, 다 쓴 거냐? 모르는 것만 쓴 거냐?
아, 뭐 진짜 모르는 것만 딱.
그럼 모르는 것만 써도 여기 있는 건 안 틀려야 될 거 아니야?
어, 예.
Digestion.
나 이제 어디요? 아 이거요?
음.
에, 나, 나, 나.
이게 동사야. 이거 digest 소화하다.
어, 아, 아 그거 그 이, 에, 아, 어, 음, 네 일단
이거 명사거든? 쓰긴 다 썼네? 근데 왜 틀리냐?
이, 이 세계 삼 대 미스, 아 사 대 미스터리네 그럼.
우찬이 꺼내봐.
아,
지금 천이면까지 쓰려면 하루 종일 걸리겠네.
아, 어떡해.
어떡해.
아 근데 그, 쌤 그,
뭐?
혹시 그, 아, 그 다른 나머지 막 집에서 써보라 그런 건 없나요?
뭘?
단어 단어 그 틀린 것들 그러니까 그 써오는 걸 여기서 말고 집에서.
응, 없어.
야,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야?
어, 아이 그 그래도
여기서 쓰든 집에서 쓰든 어차피 써야 되는 거 그냥
근데 똑같은데 집에서 쓰면 또 그거 한다고
예.
폰, 폰 본다고 더 느려.
숙제 못해, 듣기 못해, 또 이런 현상이 생겨요.
아, 아
자, 다시 말합니다. 모의고사는 어? 지 안경 썼네?
네? 네.
왜?
안 보였어.
저 원래 쓰는데.
원래 쓰고 있었지 않아요? 원래부터?
잘 안 썼는데 평소에?
아 그러니까 그, 그 칠판 글씨 쓸 칠판 그 볼 때나 그럴
아, 그 공부할 때만 쓰고.
어? 근데 좀 새로운데?
때 쓰긴 했었어요.
네? 저 맨날 쓰고 있는데.
어, 쌤,
아닌데?
아 관심이 부족하시네.
쌤, 쌤 초점 안 맞아요.
관심이 왜 부족해 임마.
어, 맞 됐다. 어, 어, 초점 안 맞다.
안경 벗어봐.
어,
익숙한데?
네.
안경 써봐.
어 초점 흐려졌다.
낯선데?
저 수업할 때만 쓰는데.
쌤, 초점 안 맞아요. 카메라. 손, 손 갖다 대면 돼요.
흐리티리티했어요.
갤럭시인데 왜 초점이 안 맞아?
어, 됐다.
어 됐다.
와, 이거 좋네. 내가 아무도 없으니까 초점이 안 맞는 거예요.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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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한 개면 몇 개 써야 되죠?
열한 개? 잠시만 그 이 몇 개가 기준이지? 그러니까 세 개가 세 개가 몇 개였죠?
아, 그니까 나 헷갈려, 그거. 세 개가 다섯 개였냐?
세 개 아니 뭔 다섯 개 다섯 개 너무 적었다.
자, 세 개에서 열한 개에서 세 개를 빼봐. 팔이지?
네.
예.
자, 열한
수 수학을 여기서.
아, 수학이요.
개. 아, 잠깐만.
십삼 점 맞아야 돼.
세 개 틀린 게 열 개지?
아.
네.
팔이지?
네.
그치?
네.
자, 네 개 틀리면 몇 개니?
뭐예요?
뭐가?
아, 칠이요?
네 개 틀리면 몇 개냐고.
칠, 그래, 칠이죠.
왜 빼기잖아 그냥.
네 개 틀리면 몇 번 쓰냐고.
일곱 번.
일곱 번?
응?
일곱 번이요?
예? 경치.
세 개 틀리면 열 번이지.
예.
예.
네 개 틀리면은.
열세.
아, 열세 번.
아.
네 개 틀리면, 아니, 이렇게 해줄게. 있어 봐봐. 네 개 틀리면 열세 번이지. 다섯 개 틀리면은 열여섯 번이지.
네. 네.
그치?
네.
이건 뭐지? 아, 열한 개? 자, 그러면은 오하고 삼하고 빼면 이지.
네.
요게 삼 곱하기 이지. 그러면은 몇 개 틀렸다고? 열한 개지. 그럼 삼 곱, 열한 개하고 삼 하면 여덟 개지.
네.
그럼 삼 곱하기 팔 하면 되지.
스물네 번이요.
네.
네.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지훈이 몇 개냐?
아!
아, 저 세봐야 돼요 지금 잠시만요.
아, 진짜. 제일 싫은 게 단어야.
어허.
아.
일단 틀린 거만
아, 단어가 너무 어려워요.
어, 어,
쉬우면 단어 틀린 애가 없지.
어, 또 초점 안 맞다. 어, 됐다.
내가 오면 맞게 돼 있어요.
아니, 또 흐려졌는데요?
아, 더 어려웠어요. 아, 어, 허리 아파.
아, 보지마. 알아서 조정될 거야.
근데 이거는 뭘로 들어요?
그래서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이메일 가면은
네.
이 또 큐알코드 있지 않아요? 또 이번 또 이것도 아닌가?
몰라. 큐알코드 내가 모르겠고.
어, 이번에는 없네.
어떻게 가는 건데요?
어, 아, 어쩌면, 아, 불편하다.
어떻게
내가 이메일 주소 얘기해줬잖아. 외우기 좋게. English 소문자.
어디서 가는지 까먹었어요.
다음
다음이요?
아,
다음이 없어서.
주 오일삼 칠구공오 제이엠 내게 쓴 편지함 가면은 맨 위에 올라와 있을 거예요.
잠시만요. 까먹기 전에.
찍어!
야, 니 몇 개 틀렸어?
찍어! 자, 찍어.
안 돼요.
열한 개.
이럴까?
까,
이게 몇 갠데?
찍어.
까먹어요.
찍어!
안 돼요.
무시야.
지훈이 찍, 아, 유튜브를 봐라 그럼.
네?
유튜브를 보라고.
자, 지금 초점이 안 보여요.
아이씨, 자꾸 초점 갖고 신경 쓰게 할래?
아니, 쌤, 쌤 나오니까 됐어요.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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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니까, 또 오니까 또.
날 놀리니 지금?
아니, 진짜로.
아니, 아니, 아니.
죽여버린다. 찍어! 야!
안 보여. 선생님 가리고 있어요.
찍어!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니, 단어 몇 갠데?
야, 유튜브를 봐!
아, 열 개였나, 열한 개인가 한 거 정도. 아, 에?
지훈아, 이메일 주소 알지 이제?
어, 아, 저 아직 못 봤어요. 저, 이, 이, 어, 아, 자, 자, 저도 찍을게요.
<laughs> 아직 못 봤어요. 뭔데?
저도 찍을게요. 아, 아, 저 계속, <laughs> 아니,
어?
선생님 연구예요?
어.
이거 어떻게 또 까먹어.
아,
폰으로 따면 될지 안 될지 몰라. 안 될 건데.
오, 나 은근 많이, 오, 쌤, 저 한 개 틀렸어요.
잘했네.
근데 이유가 없네.
자, 보자. 일 번 봅시다.
네.
성원이 이유도 좀 잘 고민해봐라. 지혜도 이유가 많이 부족합니다. 일 번은 물어본 게 brought냐 had brought냐가 뭐 brought가 동사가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다는 시제를 물어볼 확률이 크지.
네.
Brought는 과거, had brought는 과거 완료.
네.
그 언제 과거 쓰고 언제 과거 완료 쓸지를 생각을 해보라고.
네.
앞에 동사가 뭐가 나왔겠니?
과거.
과거,
과거.
그래서 그거랑 같은 시점이냐 먼저 일어난 일이냐 이거 물어본 문제지.
네.
예,
그럼 왜 안 쓰냐? 앞에 동사가 told 있잖아.
네.
말한 거보다 데리고 온 게 먼저일 테니까.
네.
먼저니까 had brought예요.
네.
먼저 일어난 일 이렇게 쓰면 되잖니.
네.
웃잖아. 네 이유가 아니고 결과 쓴 거잖아 답을.
<laughs>
그럼 이 번이 아주 재밌네. 이 번은 뭐냐 하면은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얘를 이거 빼고 쓴 거랑 똑같아요.
아,
무슨 얘기하고 있니?
감동 받았어요.
어, 이때 move 뜻이 움직이다 아니지?
네.
감동시키다가 사람이니까 ed 쓰면서 I was moved, 감동받았다 이렇게 되는 얘기지?
네.
그럼 여기 I was moving이야 moved야 하면은 사람이 주어니까 moved다 이렇게 나와야지.
아, 음, 네.
지훈아, move 뜻이 뭐라고?
그거 움직이다.
어, 녹화 중인데?
네? 아, 그, 아,
자, 남산중 삼 학년 배지훈아, move 뜻이 뭐라고?
아, 아, 그, 뭐, 그,
내 남산중 홈페이지에 올려버린다.
아니, 그, 저, 다시 말해주세요. 다시 정확하게 들을게요.
자, 금정중 삼 학년 모 우찬아, move 뜻이 뭐라고?
아, 쌤, 근데 저 방금까지 기억했거든요. 근데 쌤이 지훈이한테 물어보는 순간 저도 까먹었어요.
<laughs>
자, 이러면 니네 학교 홈페이지에 올리면 애들이 막 비웃을 거예요. 금방 말하고 다시 물어보는데 몰라요. 개그야 코미디야 씨 얘들아. 감동시키다라고 했잖아.
아, 아, 감동시키다.
아, 맞다, 맞다, 맞다.
감동시키다.
와, 진짜 홈페이지 한번 올릴까? 잘라 올려줄까? 딱 이거 잘라갖고?
<laughs> 그, 어, 전화 왔다.
어, 쌤 전화 왔어요.
누구냐?
공일공 구구구구구구구일을.
잠깐만, 일단 받아보고.